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의 똑똑한 펀드도 1월 달에 성적표가 공개됐습니다. 1월 달에 1.92% 기분 좋게 상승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 카카오페이 앱 들어가시는 방법 좀 소개를 드리면, 이렇게 터치하시면 카카오페이 앱, 이거 카카오톡으로 통해서 좀 들어오시는 거고요. 투자 터치해 주시고 내 펀드 현황 터치하시면 이제 내가 투자하고 있는 펀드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1.92%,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관련된 5개 ETF가 모두 상승했다라고 하고요. 채권은 앞서 제가 영리한 편에 말씀드렸지만 미국채 금리 상승 여파 등으로 인해서 소폭이 하락하는 채권 가격 하락이 나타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벌써 설정 이후로, 태어난 이후로 33%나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고 있네요. 작년 이때가 코로나 때입니다. 월간으로 보면 작년 2월과 3월 달에 하락을 했었고, 그리고 작년 9월 달 이렇게 세 번의 하락 구간을 제외하고는 매월 꾸준히 상승하는 현재 좋은 성과를 좀 보여드리고 있어서 그래서 지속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투자하고 있는 꼭 주식만 투자되는 게 아니라 이런 채권 ETF들도 투자가 되고 있구나라는 부분들이 좀 특징적입니다. 100% 주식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분할 매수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식형 펀드 대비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을 때 충격을 좀 적게 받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 펀드가 투자하고 있는 5개의 ETF 모두 한 달 동안 수익률이 플러스가 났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상승이고요. 이 부분은 지난 다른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ticker가 중간에 나와요. iBuy나 SKYY, SOXX, BLCN, VGT 등 해당되는 업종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유명한 ETF들만 골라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질문 주신 분도 있지만 현재 순자산 대비, 그러니까 이 펀드의 총 투자 금액 자산 대비했을 때 해외 주식의 비중이 33.84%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펀드의 특징일 수 있어요. 대부분의 국내 주식형 또는 해외 주식형 펀드들의 주식 투자 비중이 이런 순자산 대비 작게는 한 7, 80%에서 많게는 90% 이상 되는 게 일반적인 반면에 이 펀드에는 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 5개의 ETF를 고루 투자하더라도 각각을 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중은 1월 말 기준으로는 한 33.84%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럼 나머지 30%대가 주식이니까 70% 가까이는 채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만큼 조금 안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증시가 세게 올라갈 때는 못 먹을 수 있지만 반대로 변동성에 강한 특징을 가진 어떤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운용 계획에도 나와 있지만 해외 자산의 90% 내외, 그리고 국내를 한 10% 내외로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4차 산업혁명 테마 이 5개의 ETF들을 각각 테마별로 최대 약 10에서 20% 내외로 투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투자했을 때 10에서 20%니까 이 5개니까 50에서 100% 내로 투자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각각의 10%에서 내외로 투자되는 것들이 이제 꾸준히 분할 매수, 오를 때 떨어질 때 분할 매수를 함으로 인해서 적정 수익률이 났을 때 이제 다시 최초 비중으로 돌려서 여기 나오죠. 목표 수익률이 달성되면은 최초 비중으로 조정해서 다시 분할 매수하는 그런 유형의 펀드다라는 부분을 좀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고, 사실 이 부분은 너무 이렇게 개념치 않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이걸 잘 해주시는 게, 또 이걸 관리해 주시는 게 이제 키움자산운용에서 해주실 몫이고, 그리고 앞서 방송에 보니까 되게 놀랍게도 방송에 제가 올리다 보니까 키움자산의 그 똑똑한 펀드 매니저님이 뭐 답변을 지금 주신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놀랍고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이런 저희 영상에도 좀 남겨주셔서 이렇게 들려주신 거 보니까 매니저가 상당히 관심이 많으시고 이렇게 주변 관리를 하시려는 그 노력이 다시 한번 보이는 것 같아서 저희 펀드 운용 좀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이거 계속 좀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많고요. 또 2월 달에도 좀 좋은 성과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